죽음과 관련된 꿈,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꿈, 애인이 죽는 꿈은 연애운이 상승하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하네요. 애인과 궁합이 아주 좋으며 관계가 더 깊어지는 것을 암시합니다. 현실에서 애인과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 꿈속에서 상대방이 죽어서 슬펐다면 곧 두 사람의 관계가 좋아짐에 의미합니다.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꿈. 전체적으로 운세가 상승한다는 뜻이랍니다. 나쁜 일이 있었다면 예상치 못하게 상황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지인, 친구가 죽는 꿈. 상대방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크게 바뀌는 꿈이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단점을 보게 될 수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장점을 알게 될 수 있습니다. 사. 자신이 죽는 꿈. 어떠한 이유로 자신 죽는 꿈은 운기가 상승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현재 진행형의 고민이 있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고 상황이 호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모르는 사람이 죽는 꿈. 금전운이 상승하고 있음을 암시하며 생각하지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꿈. 자립심을 의미하며 어떠한 계기로 부모님을 떠나서 혼자 생활하게 되거나 경제적으로 독립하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상으로 죽음에 대한 꿈 해몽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